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범여권 공동발의로 추진합시다. 현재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내란 전담 재판부법은 조국혁신당이 우려와 대안을 함께 표한 바와 같이 내란 세력 재판 정지 등 위험성이 존재하고 민주당 내에서도 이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또한 위헌 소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민주당과 공감대를 형성한다고 밝혔습니다. 헌법에 충실하며 법과 제도의 빈틈없는 절차에 따라 내란 청산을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원칙을 당부한 것입니다. 민주당 홀로 무거운 짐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민주당이라는 기갑부대가 압도적 화력을 퍼붓기 위해서는 위헌 논란 등 내란 청산의 지뢰를 제거하는 공병대가 필요합니다. 조국혁신당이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극우 내란 세력에게 반격의 빌미가 될 틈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필리버스터 제한법, 옥외 광고물법, 집시법, 정보통신망법 등 나머지 쟁점 법안들에 대해서도 숙고가 필요합니다. 필리버스터는 김대중 대통령이 남긴 의회 민주주의의 유산입니다. 그 유산을 악용하고 남발하는 세력에 맞서 진정한 계승의 방식을 함께 논의해야 합니다. 옥외 광고물법, 집시법, 정보통신망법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혐오 표현과 가짜 뉴스만을 정밀하게 규제할 수 있는 균형 잡힌 깨끗한 법안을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마련한 개정안들을 비롯해 현재 준비하고 있는 대안을 종합적으로 제시하겠습니다. 우리가 이토록 치밀하게 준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적반하장 국민의힘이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경호 의원에 대한 영장 기각을 증거 없음으로 비약하고 불구속 기소를 정치 탄압이라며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표결 방해 행위는 자당의 원내대표가 저질렀는데 민주당의 정치 공작이라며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사법적으로 해결할 사안을 진흙탕 정치 싸움으로 변질시키겠다는 뻔한 수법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개혁 진보 정당들이 힘을 모아 확실하게 승리할, 승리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의 진심은 내란 세력 척결을 통한 민주주의의 완전한 회복입니다. 지난 이 년 조국혁신당은 윤석열 탄핵과 검찰개혁의 쇄빙선으로서 분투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탄생이 갖는 역사적 무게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행여라도 섣부른 입법으로 저들에게 면죄부를 준다면 씻을 수 없는 역사적 과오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 없는 처벌을 반드시 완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법을 범여권 공동발의로 추진합시다. 누구도 시비 걸 수 없는 완전체 단일안을 통과시킵시다. 이것이야말로 응원봉 혁명이 가리키는 아름다운 경쟁이자 확실한 연대입니다. 이상입니다.